오늘도 하늘을 향해 믿음으로 달려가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우리의 심령 속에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은혜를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믿음의 경주에서 승리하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초등학교 시절 운동회가 되면 늘 하던 것이 있는데 달리기 경기였습니다. 출발선에 여러 명이 서서 땅 하는 소리와 함께 힘껏 달려 골인 지점을 누가 먼저 갔느냐에 따라서 등수가 가려지고 공책을 선물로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공책이라도 받으면 그것을 흔들면서 자랑삼아 엄마에게 달려가던 기억이 새롭습니다. 경주에 대한 이야기는 초대교회 당시 그리스의 모든 운동들이 팔레스타인 사람들에게 소개되었으며 마라톤은 일반적인 구경거리였습니다. 틀림없이 모든 사람들은 그 운동선수들이 해롭다고 생각하는 것들은 사전에 절제를 하고 그 경기를 위해서 최선껏 준비하는 모습과 그들이 경주를 하는 데 있어서 방해를 받지 않도록 가장 적절한 의복 외에는 모든 것을 다 벗어 던져버리는 모습들을 보아왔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 경주에 대한 교훈을 주기 위하여 그들이 이러한 경주들에 대해서 알고 있는 지식을 이용하여 후대의 그리스도인들에게 교훈을 남기게 된 것입니다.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첫째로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허다한 증인들은 바로 앞장인 십일 장에 나오는 믿음의 노독들을 말합니다. 그들은 평생 동안 살아가는 삶의 과정 속에서 온갖 종류의 난관과 방해, 장애와 불리한 조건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것들을 즐거움으로 자신의 믿음의 경주를 끝냈습니다. 그들의 신실함과 인내는 그들 생애의 경주에서 승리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들인들 왜 어려움이 없었고 실패의 경험이 없었겠습니까? 우리보다 훨씬 더한 실패 경험과 넘어짐의 일들이 있었지만 그들이 오늘 우리의 증인이요 모본의 대상이 된다는 사실은 그들을 통하여 마땅히 배워야 할 인생의 경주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들의 삶이 어떠했든 마침내는 승리하여 믿음의 조상의 반열에 참여하게 되었다는 것이요, 끝까지 경주를 완주했다는 것입니다. 끝까지 갔다는 사실 하나만도 위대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디까지가 목표입니까? 그리고 얼마만큼 달려왔다고 생각하십니까? 둘째로 죄를 벗어 버려야 합니다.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 버렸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경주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보다 더 쉽게 뛸 수 있도록 모든 무거운 것이나 방해되는 것들을 치워버려야 합니다. 뛰려고 하는 육상선수가 거추장스러운 모든 의복을 벗어버리는 것처럼 경주를 방해하는 모든 것을 없애버려야 합니다. 무거운 것은 방해물이란 뜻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목표를 달성하는 데 방해가 될 수 있는 것은 그것이 어떤 것이든 모든 것을 버리는 데 주저하지 말아야 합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성급한 기질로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식욕 때문에, 또 다른 사람은 교만과 이기심으로, 혹은 어떤 사람은 세상을 사랑함으로 괴로워할 수도 있습니다. 그 죄가 어떤 것이든 간에 우리들은 뛰는 사람이 경주를 위해서 겉옷을 모두 벗어 던져버리는 것처럼 그것들을 치워버려야 합니다.
면류관을 얻는 데 최선을 다하기 위해서 우리를 방해하는 어떠한 것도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모든 짐, 모든 죄, 즉 방해하는 모든 것들은 없애버려야 합니다. 여기 얽매이기 쉬운이란 말을 썼는데 이 말의 뜻은 착 달라붙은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차를 잘못하여 자동차 유리창에 스티커를 붙여본 경험이 있습니까? 그것을 떼어내려면 애를 먹습니다. 잘 안 떨어집니다. 그렇다고 그것을 그냥 붙이고 다니는 사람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아무리 죄가 착 달라붙고 있어 떼어내는 과정이 고통스러울지라도 믿음의 경주에서 승리하려면 죄를 떼어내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적 삼백십이 페이지에 시기심, 악의, 악한 생각, 악한 말, 탐심, 이것들은 그리스도인이 불멸의 생명을 얻기 위하여 성공적으로 경주하고자 할 경우 반드시 버려야 할 무거운 짐들이다. 죄악으로 인도하고 그리스도께 욕을 돌리는 모든 습관이나 행위는 어떠한 희생을 하더라도 반드시 버려야 한다. 영원한 의의 원칙들을 범하는 그 어떠한 사람에게도 하늘의 축복들은 함께할 수 없다. 마음속에 품은 한 가지 죄는 품성을 타락시키고 다른 사람들을 그릇된 길로 인도하기에 넉넉하다라고 기록합니다. 우리의 하늘 가는 길이 멀기 때문에 여장을 가볍게 해야 합니다. 인생의 행로에 불필요한 것들을 정리해야 합니다. 습관이나 욕망, 인간관계가 장애가 된다면 그 모든 것을 버리고 가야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팔 절 구 절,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찍어내 버리라. 불구자나 절뚝발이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지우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지우는 것보다 나으니라. 셋째로는 인내로서 경주해야 합니다.
경주에 있어서는 힘차게 출발했지만 끝까지 뛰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때때로 출발이 두렵고 힘들지만 끝까지 견디는 자만이 승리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어떤 지점에 와서 포기하는 것은 경주에 있어서 패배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그리스도인 경주는 일생의 경험이기 때문에 인내와 끈기를 필요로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경주는 곧 성품을 개발시키는 경험들입니다. 우리의 성품 개발에 있어서 대단히 중요한 덕목은 인내라는 것입니다. 참는 것입니다. 참지 못하여 실패하고 망하는 경우를 흔히 보게 됩니다. 참지 못하여 일생을 쌓아놓은 공든탑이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경우도 보게 됩니다. 이 세상의 현장에서도 그러할진대 믿음의 삶에서 인내는 무엇보다도 우선하는 것입니다. 위대한 이스라엘의 지도자인 모세도 참지 못하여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고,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도 인내하지 못하여 이스마엘을 낳아 오늘의 중동의 비극의 씨앗을 뿌린 것입니다. 여러분도 인내를 배우십시오. 나에게 못되게 굴어도 참아야 합니다. 내 속을 긁어도 참아야 합니다. 자존심을 건드려도 참아야 합니다. 한 번 참았으면 두 번 참아야 하고, 두 번 참았으면 세 번까지도 참아야 합니다. 열 번이라도 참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경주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넷째로는 예수를 바라보십시오. 믿음의 주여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경주에 있어서 그들의 눈을 그 목표에 계속 고정시키는 것보다 오히려 따라오는 경쟁자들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을는지 모릅니다. 앞서 달려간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으쓱하며 기뻐합니다. 그러나 언젠가 그들이 이렇게 하고 있는 동안 어떤 사람이 앞질러 지나갑니다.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것입니다. 경주를 하는 사람은 어떤 다른 곳에 관심을 두어서는 안 됩니다. 한순간이라도 마음을 산만하게 만드는 것은 무엇이든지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경주자들이 경주에 실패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사소한 것 때문에 주의력을 잃어버려 실패를 경험하곤 합니다. 중요하지 않은 것을 마치 중요한 것처럼 생각하고 거기에 온 신경을 쓰다 보면 정작 중요한 것을 잃어버리고 마침내는 예수님도 잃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마지막까지 인내할 수 있는 은혜와 능력을 얻기 위하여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베드로가 갈릴리 호수 위를 걸을 때 파도를 보다 예수님을 시선에서 떼어 실패한 것을 거울 삼아야 합니다. 주님에게서 시선을 돌리면 비록 잠시일지라도 위험합니다. 예수님께 눈을 계속 고정시키면 능력의 근원이신 분, 우리에게 참고 극복하도록 힘을 주시는 그분과 끊어지지 않고 계속 관계를 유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적 오백삼십이 페이지에 그리스도인의 형상의 사다리를 올라가려고 시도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러나 그들은 올라갈 때에 인간의 힘을 의지하기 시작하며 얼마 후에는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시야에서 놓쳐버린다. 그 결과는 실패, 즉 얻었던 모든 것의 상실이다. 도중에 지쳐서 영혼의 원수로 하여금 그들의 마음과 생활에서 개발되었었던 그리스도의 은혜를 빼앗아가도록 허용하는 사람들의 형편은 참으로 슬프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바라보아야 할 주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믿음의 주라는 말은 창시자, 창설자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구원의 계획의 중심이며 모든 그리스도인 은혜의 원천이십니다. 타락한 인간들을 죄의 어두움에서 불러내 복음의 영광스러운 빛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분은 우리 주님이십니다. 죄된 생애에서 정결케 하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가 될 자격을 주시는 분도 주님이십니다. 온전케 하시는 이는 완성하시는 이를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의 과정을 시작하셨고 또한 끝내실 분이십니다. 모든 것은 주님께 달려있으며 우리를 위해 성취하신 일을 주님은 마침내 우리 속에서 마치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이십니다. 주님 안에서 우리의 구속은 완성되었습니다. 우리 편에서 할 일은 믿음으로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고 주님이 주시는 능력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팔 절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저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주님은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셨습니다. 이 기쁨은 구원받은 영혼들을 바라보는 기쁨이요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기쁨이었습니다. 장래의 기쁨이 그리스도 하여금 십자가 고난을 참게 만들었습니다. 그 기쁨의 대상이 바로 여러분과 나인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나의 구원이 뭐 그리 대단하다고 나를 구원하는 것이 그 고난을 견디게 했단 말입니까? 주님의 십자가의 희생과 고난이 헛되게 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라도 우리의 믿음을 확실하게 해야 합니다. 계속해서 주님에게 기쁨과 즐거움을 드리기 위해서 우리의 신앙생활을 바르게 해야 하고 곁길로 가지 말아야 합니다. 죄악을 멀리해야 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이란 것은 자기에게 주어진 코스를 달리는 것과 같습니다. 이리저리 소풍길을 거니는 사람이 아니고 코스를 곧바로 달리는 사람입니다. 아침에 출발해서 저녁에 돌아오는 관광객이 아니라 끊임없이 앞으로 나아가는 순례자인 것입니다. 목적지는 다름 아닌 그리스도이며 주님 앞으로 나아가서 주님과 닮은 사람이 되는 것이 목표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인 경주의 특징은 다른 사람들과 경쟁하는 것이 아니고 자신과의 싸움이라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다른 경쟁자를 능가하거나 이전 참가자들의 기록을 앞지르는 것이 아닙니다. 자아가 유일한 경쟁자이며 유일한 요구사항은 자아와의 싸움에서 신실함을 행사하여 그리스도의 은혜로서 승리하는 것입니다. 경주는 빨리 가는 자가 이기는 것이 아니라 참고 견디는 자에게 승리가 주어진다는 사실입니다.
나를 방해하는 것이 무엇이든 그것이 나로 하여금 하늘을 가는데 방해가 되는 것이고 거추장스러운 것이라면 살을 도려내는 심정으로 버려야 합니다. 그것이 나의 기질과 성격일 수도 있고 눈에 보이는 것일 수도 있고 물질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버려야만 합니다. 버리지 못하면 또 실패합니다. 인내가 중요함을 잊지 마십시오. 늘 내 마음속에 참을 인자를 새겨 두십시오. 예수님의 십자가의 참으심을 생각하며 나도 그렇게 되도록 기도하십시오. 예수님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세상을 향하여는 우리의 눈을 감아 버리십시오. 형제의 티끌을 더 이상 보지 말고 이제는 예수님만 보이도록 하십시오. 결승점의 영광만을 목표로 해서 다른 것은 뒤돌아보지 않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도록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예수님은 이미 목적지에 도착해서 내가 도착하기만을 기다리시며 따뜻하게 영접하시려고 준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하늘 가는 경주자로서 주님이 기다리시는 골인 지점에 도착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죄악을 버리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믿음의 경주를 인내하며 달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최후의 승리를 맛볼 때까지 성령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힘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